할렐루야. 오월 이십칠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주님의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아버지의 말씀이 없었으면 이 한 번뿐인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어둠 가운데 살 수밖에 없습니다. 빛이신 예수님, 로고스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오늘도 우리의 삶을 비추고 그 말씀을 깨닫고 심령에 새기며 나아가는 복된 시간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오 장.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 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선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리워 말라지나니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가 나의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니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너희 과실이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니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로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으로 사랑할 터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세상에서 나의 택함을 입은 자인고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더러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핍박하였은즉 너희도 핍박할 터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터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을 인하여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니라. 내가 와서 저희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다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저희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다면 저희가 죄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저희가 나와 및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저희 율법에 기록된 바 저희가 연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니라. 내가 아버지께로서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거하느니라. 아멘.
어제에 이어서 예수님의 고별 담화 요한복음 십오 장을 함께 읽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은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으로 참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를 통하여 예수님께서 우리의 생명의 근원이시며 우리는 그 예수님께 접붙임 되어진 가지임을 말씀해 주십니다. 삶의 모든 부분에서 온전한 열매를 맺는 것은 그 가지가 그 기둥에 그 말씀에 온전히 접붙임 바 되어 있을 때에만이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이 예수님과의 깊은 영적 연합에 그 뿌리를 두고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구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으로 예수님께서 직접 주시는 사랑에 관한 명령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것을 말씀하시며 제자들에게 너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새 계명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명확하게 내가 너희에게 주는 계명이 이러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매우 드문 일이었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새 계명, 그것은 예수를 믿고 한 몸이 되어 공동체를 이룬 우리가 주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부분은 십팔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으로 세상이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인하여 우리를 증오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님이 오셔서 예수님을 증언하고 제자들을 인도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우리 믿는 자들은 예수님의 복음을 전파하고 예수님을 증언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이 우리의 능력이 아니요 성령의 능력을 의지할 때 담대한 복음의 선포가 이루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피 흘려 하나 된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이 교회로 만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그 사랑을 누릴 뿐 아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서로 사랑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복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홀로 살아가지 않도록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그 성령을 통하여 하나 되게 하신 연합의 삶으로 늘 평강과 기쁨 속에 담대하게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